복음서는 예수님의 전기가 아닙니다. 위인전이 아니에요. 예수님의 인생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. 복음을 설명하기 위한 책이에요. 이 두 가지를 착각하면 안 됩니다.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. 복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책이죠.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모든 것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. 기록할 필요가 없어요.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정도만 되면 되거든요. 바라기는 이번 요한복음 묵상을 통해 복음에 더 가까워졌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전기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전달된 복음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또 뵙겠습니다.